제 6화 안녕이라고 말하지 마. 무슨 노래 제목 같네요. 이건 또 뭐야? 새로운 신? 추방해라, 추방해라, 추방해라. 외모 때문에 그러는 거야? 추한 이영, 대담한 신이여, 이 땅에서 떠나라. 두 번 다시 이 땅으로 돌아와선 아니 된다. 추방해라, 추방해라, 추방해라. 그리하여 나는 그 땅에서 이 땅으로 추방당해 버려진 것이다. 나는 용서치 않는다. 나를 이 땅에 버린 그 자들을. 나는 분노하고 분노하고 분노했다. 그리고 작고 약한 나는 먹었다. 진흙을 먹고 풀을 먹고 짐승을 먹고 인간을 먹었다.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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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먹었다. 이윽고 이 땅에서 나에게 대적할 자는 없어지고 나는 그 자들을 먹어치우기 위해 그 땅으로 돌아가고자 이 산으로 올라온 것이다. 응? 이때 만난 거야? 그렇다. 그 땅으로 돌아가려고 한 나를 이 땅에 묶어두기 위해 하늘에서 거꾸로 떨어진 창. 증오스러운 이 창만 없다면 나는 그 땅으로 돌아가서 모든 것을 먹어치웠을 터인데. 용서 못한다. 용서 못한다. 용서 못한다. 나를 이 땅에 추방하고 이 땅에 묶어두려 하는 그 자들을 나는 용서 못한다. 인간이여, 나를 이 창에서 해방해준다면 어떤 소원이라도.
뭐라고? 지금 뭐라고 했지? 어? 이렇게 쉽게? 그냥 가는 거야? 어? 어? 뭐냐 저 인간은? 그리고 나는 어쩐지 무척 무척 화가 나 있었을 터인데 어찌 된 거지? 그것보다 저 인간, 뭐지 저 인간은? 저러한 인간이. 그러고 보니 속여서 창을 뽑게 한 뒤에 잡아먹을 생각이었는데 잊어버렸군. 기다려라 인간! 이렇게 만났구나. 뭐라고? 뭐... 할 말은 없지만 그 여자 오르시. 응? 뭐? 재밌긴 뭐가 재밌어? 뭐... 가능하긴 하죠. 그렇게 되겠네요. 실제로 꽤 있어요. 그런 서번트.
알고 있었어. 사카모토 씨가 어떻게 그걸? 아, 그냥 진 것도 아니고 오료씨까지 빼앗겼어. 어? 성배 전쟁 때는 데리고 있지 않았다? 숨기고 있었을까? 그러게. 무슨 이유가 있나? 뭐라고? 진실은 뭔데? 선동하는 거 아니야?
이거 일반 시민들한테 보내는 영상이죠? 즉 지금 선동하는 중이지? 가짜 사카모토 료마. 이렇게 대중들 앞에서 우리한테 다 덮어씌우고 처형하시겠다? 내일 오전 10시에. 누가 봐도 함정이죠? 하지만 알아도 가는 수밖에 없나? 일부러 날짜와 시간까지 알려주고 누가 봐도 함정이 맞긴 한데. 어? 이거는 무슨 반응이죠? 저기요? 너무 남의 일처럼 말하시는 거 아닌가요? 그런 거요? 인정하는 거요? 야야야. 어? 넌 또 왜 거기에 호감을 가지는 거요? 그러니까 대놓고 함정이지만 가야겠지. 어?
그렇긴 하지. 그래. 일단은 우리 집안 사람이지. 어어? 흐름상 같이 가야 되는 분위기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좀 더 화려하게라면 어떻게? 구체적으로는? 역시나. 그 여자? 오려씨 말하는 거지? 응? 왜? 배신하고 나니까 신나네? 무슨 소리야? 갑자기?
무기상인. 야, 그런데 과거가 어쨌든 너는 우리 쪽에서 소환된 서번트잖아. 보통 그러면은 소환한 쪽 편에 서서 싸우는 게 국룰 아니었어? 누가 봐도 료마인 건 맞잖아. 왜 물어보지? 어? 뭐야 갑자기? 야, 이럴 거면 처음부터 여기에 붙으란 말이야. 오르씨를 데려갈 수 있나? 뭐야? 누구? 어? 그 전에 해야 할 일.
어? 이것도 쓸 수 있어? 무슨 해를 끼쳐? 술과 여자? 끝내 해를 끼쳤다고? 무슨 해를? 타케치를 처단할 구실을 줬다? 그때는? 이 자식, 싸우기 전에 정신공격부터 들어가는 거야? 무서운 녀석.